제가 이제 목회를 할 만큼 했고 이제 저희들도 이제 목회 현장에서 떠날 날이 가까웠는데 이제 후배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희 아들도 목사인데 과연 아들 세대의 목회자들이 잘 목회를 감당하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 또 한국교회도 걱정이 많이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서 오늘 사데교회에 와서 살았다 하나 너는 죽은 자로다 하신 주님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한국교회 다시 부흥을 일으켜 주십시오. 1907년에 저 평양에서 장대인 교회에서 일어났던 그 부흥의 운동이 다시 한번 우리 한국교회에 일어나게 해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저출산 문제, 이것이 반드시 해결되어야 한국교회 장래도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부총회장이 우리 친구고 지금 총무로 있는 박영규 목사님도 친구인데 동창회 때 모여가지고 걱정이 뭐냐면은 지금 목회자들이 사역을 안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도 걱정이 지금 한 5년, 10년 이게 마지노선으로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우리 합동측만 해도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잖아요. 우리 한번 뜨겁게 한번 기도하고, 우리 황영기 목사님 어디 계시죠? 예, 마무리 기도 마이크 드릴 테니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가 무너져 가고 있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목회를 사역을 감당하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지나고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신앙사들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목회의 현장으로 감당되고 배출되지만은 그들이 사역의 현장으로 나가려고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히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날마다 주어진 사명 속에 날마다 주어진 우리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영혼을 사랑함으로 우리 또한 한 영혼을 사랑해서 주님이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그래서 한국 교회와 모든 주어진 모든 교회마다 하나님의 부흥의 바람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경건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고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와 모든 심령들이 영적으로 살아나게 하시고 또 아버지 외적으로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이 넘쳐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수고하심을 우리가 날마다 나타나게 하시고 소망의 인내하심을 가지고 우리가 주어진 삶 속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영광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성지순례 모든 일정을 주께서 허락하셔서 하나님 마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